여러분 가족과 함께 설 명절 잘 보냈습니까? 한문 글방을 운영하고 있는 서예가 덕헌입니다. 이번 영상은 입구붓으로 하는 글귀구에 대해서 글자의 구성, 쓰이는 낱말, 사자성어, 글귀구가 들어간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붓으로 쓰고 설명하겠습니다. 글귀구는 말을 글로서 한 단락씩 묶어서 표현한 것이 글귀다고 하여 글귀구라고 하였습니다. 쓰이는 낱말은 구절, 구두, 자구, 문구, 시구가 있고, 사자성어는 미사여구, 월장성구, 심장적구라는 성어가 있으며, 인자의 생구, 적구의 위장과 돈궁기구, 기업사후라는 글귀구가 들어간 문장이 있습니다. 글귀구 마디절 구절은 한 토막의 말이나 글을 뜻하고, 글귀구 일글독 또는 구절두, 구두는 글을 쓸 때 문장 부호를 쓰는 방법을 정한 규칙을 말합니다. 글자자 글귀구 자구는 글자와 글귀를 아울러 이루는 말이고, 글을 문 글귀구 문구는 글을 이루고 있는 구절이라는 뜻과 학습을 하거나 사물을 보는 데 필요한 용품이라는 말도 됩니다. 글시 글귀구 시구는 시의 구절을 말합니다. 아름다울 미 말씀사 고울려 글귀구, 미사여구는 아름답게 꾸민 말과 글귀라는 뜻이고, 달월 글장 별성 글귀구, 월장성구는 훌륭하고 아름다운 문장을 칭찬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차절심 글장 딸적 글귀구, 심장적구는 옛사람의 글귀를 여기저기서 뽑아 시문을 짓는 것을 말합니다. 이날린 글자자 말리얼리 날생 글귀구, 사흘적 글귀구 말리얼리 할위 글장, 인자의 생구 적구의 위장은 중국 양나라 유협이 쓴 문심조룡에 나오는 말로 글자로 인하여 글귀가 생겨나고 글귀가 쌓여 글장이 이른다고 해석할 수가 있네요.
글귀구가 당길구로 해석되는 글귀를 소개하겠습니다. 시경 행위편에 나오는 글귀로 도타울 돈 활궁 이미기 글귀구 당길구 이미귀 길협 넉사 화살후 동궁기구 기협사후는 아로새긴 활을 이미 가득히 당기며 이미 네 화살촉을 잡았다고 해석이 됩니다. 이때 글귀구가 당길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글귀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글귀구의 글자의 변천 과정을 부수로 쓰고 설명하겠습니다. 글귀구 고문입니다. 고문은 어느 각골문을 써보겠습니다. 다음 전수입니다. 전수는 조용히 난해합니다. 예서입니다. 예서는 호태왕비, 마왕태금서 등의 그 서체를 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예서체를 써보겠습니다.
해서입니다. 해서는 유언권 서체를 써보겠습니다. 행서입니다. 행서는 왕희지 서체입니다. 초서입니다. 초서는 행서에서 입구가 변형된 진흘림입니다. 글귀 구 글자의 변천 과정을 써보였습니다. 글귀 구의 글자의 구성, 쓰이는 낱말, 사자성어, 글귀 구가 들어간 단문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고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붓으로 쓰고 설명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역시 입구붓으로 하는 사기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